만약에 그러면은 그 공팔님이 썸이 타는 여자가 있어요.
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하룻밤에 같이 자기로 했는데 그 여자분이 공팔이팔님한테 손만 잡고 자자 이랬어요.
네. 네.
그럼 공팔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손만 잡을 일은 없지 않을까요? 진짜 절대로.
손만 잡고 자리는 여자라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손으로는 이제 그분 손을 잡고 한 손으로는 제 걸. 네. 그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존나 빠삭한 거지.
아, 그러면은 이제 공팔님은 이론적으로는 빠삭한데,
네.
음, 저는 둘 다 빠삭해요. <laughs>
아, 진짜 저 빠삭한 거 좋아하는데.
그래요?
네. 그럼 뭐 나중에
음.
뭐 방송 안 켜져 있을 때나 뭐나.
이 비, 비방용으로.
어, 비방용으로 뭐 공팔이파한테 뭐 가르쳐주고 싶다 하는 거 있으면.
어, 저 진짜 가능하죠.
아, 그럼요, 그럼요.
만약에 그러면은 그 공팔님이 썸이 타는 여자가 있어요.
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하룻밤에 같이 자기로 했는데 그 여자분이 공팔이팔님한테 손만 잡고 자자 이랬어요.
네. 네.
그럼 공팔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손만 잡을 일은 없지 않을까요? 진짜 절대로.
손만 잡고 자리는 여자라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손으로는 이제 그분 손을 잡고 한 손으로는 제 걸.
공팔님 방송 언제 키세요?
<laughs> 저요?
네.
저는 주로 저녁에 키죠, 한국 시간.
음,
한 일곱 시, 여덟 시?
음, 저 물 많아요.
음, 음.
그니까 그, 그니까 눈물이 많아요, 제가.
아, 물 많아요? 아, 눈물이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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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아, 그래요. 근데 눈물이 많으면 다른 곳에도 물 많은,
음, 음, 어.
아, 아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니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거든요, 그게. 아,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지? <laughs> 진짜 지금 끌려와가지고. 괜찮으세요?
네, 아, 제 아침부터 와가지고. 근데 글로 배워서 그런지 이론이 되게 많으시네요.
네네.
근데 이거 이론하고 실제로 할 때랑 틀려.
네. 아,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론만 아는 게 아니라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는 걸 하거든요, 저는.
음, 어떤 이미지야, 트레이닝이야? 어떤 거?
음, 아, 그냥 만약 이런 상황이 있었으면 난 저걸 했겠다.
예, 예를 들면 어떤 거?
뭐, 막 손가락 몇 개를 넣었겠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어디에다 넣어요?
이거 말해도 돼요?
제 방송에서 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방송 안에서 개꿀이거든요, 진짜.
아, 네. 아, 방, 방송 켜세요.
이런 말 하고 싶었는데 이런 말 하고 싶었는데 항상 좀 억제돼 있다가.
아, 그 가운데 <laughs> 그 공팔님 저랑 친하게 지내요.
아, 네. 네네.
같은, 같은 해외 스트리머니까.
아니, 그럼요. 계속 연락 주세요. 네네.
그리고 어, 나중에 날 잡아서 게임 같이 해요.
아, 언제 하실까요?
음, 제가 근데 회사에 다녀가지고 주말, 근데 회사 다니면서 편집하시는 거예요?
어, 저도 회사 다녀요. 네, 그냥 저는 직장인인데 유튜브는 취미로 하고 그런 거라서.
어, 근데 편집 그거 독학이세요?
네, 저는 혼자 했- 공부하고.
어떡해? 되게 잘하신다.
아, 나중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저 그거 말고 다른 거 가르쳐주세요.
그거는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저는 어, 자, 저도 잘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아, 이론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더 잘 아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런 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막 백 퍼센트 알진 않거든요.
네.
그 경험을 많을수록 알 수 있는 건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아, 그러면은 서로 윈윈이겠다.
좋죠.
제가 이론적인 거를 네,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제 뿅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실제로 뭐 잘 많이 아신다고 하니까 뭐 저 몇 개 가르쳐 주면 되겠네요.
저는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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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조, 좋아요.
아, 좋다고요?
네.
아, 그러면 저희 그냥 합방을 게임 말고 그냥 현실 합방을 할까요, 한번?
어, 근데 현실 빵하면은 저 감당 가능하세요?
<laughs> 죄송한데 뿅님은 저 감당 가능하겠어요?
어, 그러면은 얼만큼, 얼마나 할 수 있어요?
얼마나 길게?
아니, 아, 그, 그러면 얼마나 길게 할 수 있어? 안 싸우고 참을 수 있어?
아,
되게 매우신 분이다.
제가요? 저 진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사람들이 걱정을 해요.
아, 괜찮아요. 제 방송 <laughs> 아니라서.
어, 음,
그리고 제가 이런 말 많이 해봤는데 누나들하고.
아, 그래, 많이 했어요?
아, 뭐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근데 전 파트너가 아니라서 괜찮지만, 아, 네.
어,
본인 같은 경우는 좀 잃을 게 많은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그럼 제가 오늘, 어, 노란 딱지 한 번 걸렸고, 유튜브에.
네. 네. 그 처음 받은 거예요, 노딱?
어, 네.
아, 진짜요?
어.
아, 저는 한 육십 개 정도 있어가지고.
진짜요? 그래, 오늘, 오늘도 방송 한 번 정지 당하면 되겠다. 처음으로 정지 당하면 되겠다, 오늘.
아, 됐어요.
아, 네, 네, 공팔이팔 님 유튜브 봤는데 진짜 썸네일부터 엄청 맵던데?
아마 제, 제게요?
네, 지금 봐야지. 유튜브 공파리파. Thumbnail이 너무 매워요. 너무, 너무 깊어, 누나 이런 거 있고.
어, 아, 그거는 모잉이 누나의 의견을 백 퍼센트 반영한 거라서.
혀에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그것도 누나가 백 퍼센트 이제 의견을 반영해서.
어, 네.
네, 근데 제 거는 요즘
안 나와요, 물이?
제가 물이 안 나오냐고요?
<laughs>
전 잘 나와요. 전 물이든 뭐든 다 나와요, 그냥.
아, 그래요? 물이 많으시구나.
네, 네네. 그 뿅님은 어때요?
저도요.
아, 많아요? 목마를 일은 없겠다.
네. 이거 우리 얘기한 거 유튜브 올리실 거예요? <laughs>
왜 갑자기 걱정돼요?
아, 아니요.
음, 어, 본인이 일단은 전화를 저한테 막 걸으셨잖아요.
네.
네, 보통 뭘, 뭘, 뭘 원해서 부르신 거거든요.
근데 왜, 왜 모쏠 아다예요?
아, 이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모쏠이다, 뭐 아다다 하면은 안쓰럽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택적인 거라서 내가 원해서, 그러니까 내가 내가 너무 바빠서,
네. 응. 응, 응. 응. 어, 원해서? 바빠서?
아, 내가 너무 바빠서,
어, 그, 음.
내가 할 게 너무 많아서. 아, 그렇습니다. 그냥 님들아, 그냥 아크를 시키는 게 님들하고 저희를 다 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너무 힘드네요. 좋은데 힘든 거 아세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clears throat> 뭔지 알죠?
네, 진짜 그거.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근데.
저 너무 기대돼요, 공파님.
아, 뭐 저랑 하는 거요?
네.
음, 저도 뿅님이랑 하는 거 벌써 기대돼요.
아, 근데, 근데 이렇게 그, 이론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좀,
아, 현실에선 좀,
어, 안 돼, 못할 것 같아.
음, 그거 잘해본 사람을 안 만나봐서 그런 게 아닐까요?
아니요. 아, 저, 사람들이 이제 너무 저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네, 이제 아크 하러 가셔야 될 것 같거든요.
아, 그래, 할까 하러 갈까요? <laughs> 지금 갈 때까지 간 것 같아, 오늘.
아, 네. 죄송한데 저희 첫 만남의 첫 통화였거든요, 방금.
처음 만난 첫 통화에 서로 막, 어?
이제 서로 취향도 이제 완벽하게 알았고 뭐 스카풀에 아, 네, 뭐 음, 그래요.
어, 네. 음.
가요.
네, 어, 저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
네. 그 아크하러 가신다고.
<laughs> 어, 네, 그럼 저 그럼 갈까요? <laughs> 갈까요?
<laughs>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아니요, 가지 마요.
근데 모이님이 그때 상처 받다 그랬는데 저도 보고 싶어요.
아, 네네네. 근데 그거는 진짜 제가 막 변태고 막 작업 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이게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어야 된다는 그게 좀 크거든요.
네. 네. 어, 그럼 모이님 것도 보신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